안녕하세요. 절세맛집TV 세무사 김명택입니다. 오늘은 사실혼과 관련돼서 세법상의 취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저희가 부부로부터 상담을 받았는데요. 그 내용이, 내용은 서울에 남편 명의로 집 두 채가 있는데 일전에 일시적 이주택 기간 내에 처분을 못해서 일시적 이주택 기간 내에 처분을 못해서 이혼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혼을 한 상태로 처분하면 비과세가 확실히 가능한 거죠. 이렇게 여쭤보셨는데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어, 중복 보유기간이 중복 보유기간이 삼 년인 걸로 기억하는데요. 삼 년, 삼 년이고 그 주택에 대한 차익이 팔억에서 한 구억 정도 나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 이분들은 그 집을 처분해서 삼기 신도시 보상이 풀린다고 하니까 토지에 투자를, 토지 투자를 검토하고 계셨는데요. 중복기간 삼 년 내에 이 주택을 처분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이주택자가 되어서 세금이 과세되게 되잖아요. 그 전에는 오월 구일 이전에는 중과세가 적용이 됐잖아요. 조정지역의 경우에 중과세가 되면 이주택자니까 세율이 이십 퍼센트 업이 되니까 부담이 많으셨던 거죠. 지금은 물론 내년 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는 중과가 유예돼 있죠. 중과가, 중과가 유예돼 있으니까 조금 낮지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차익이 팔, 구억이라고 하면 세율이 어떻습니까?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 적용이 되죠. 그러면 대략 계산해도 삼억에서 사억 정도의 세금이 발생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팔, 구억이면 세금이 삼억에서 사억 정도 발생이 되면 일 년에 일억씩 번다고 해도 뭐 사 년 정도가 경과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생각이 고민이 깊어지는 거죠. 고민이 깊어지다 보니까 이혼까지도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질문을 하셨고, 이혼했을 경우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한번 세법상 취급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제팔십구 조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란 일 세대가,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조정지역에서 취득한 경우 이 년 이상 거주요건을 충족하면 비과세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비과세는, 비과세는 세대로 판단한다. 세대로 판단한다는 거고요. 이때 세대란 거주자 및 배우자가 그들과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와 함께 구성하는 가족의 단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세대에서 거주자 및 배우자의 라고 되어 있는데요. 법률상의 배우자뿐만 아니라 법률상 이혼을 하였으나 생계를 같이 하는 등 사실상 이혼한 것으로 보기 어려운 관계에 있는 사람을 포함한다. 즉 사실혼, 사실혼도 배우자의 범주에 포함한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혼 상태라면 배우자가 이혼을 해서 주택을 처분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없는 거죠. 비과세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비과세를 신고했다고 하더라도 과세청에서 사실혼이라는 관계를 사실혼이라고 주장해서 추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추징을. 한편 이렇게 가족에는 이렇게 배우자 및 그들과 함께 같은 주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의 단위라고 그랬는데요. 이때 가족이라고 하면 거주자와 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이 직계 존비속 그 배우자를 포함한다. 직계 존비속의 경우에는 그 배우자를 포함한다. 및 형제자매, 형제자매, 형제자매는 배우자를 포함한다는 얘기가 없죠. 직계 존비속은 그 배우자를 포함하는 반면에 형제자매의 경우에는 배우자를 포함하지 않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대를 구성하는 가족을 한번 보면 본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본인의 배우자가 있을 거고요. 배우자를, 배우자의 직계존속으로는 장인 장모가 있겠죠. 장인 장모, 그 다음에 자녀, 자녀가 있고, 어, 형제자매, 형제자매가 있었죠. 형제자매, 형제자매. 이 경우에 직계존속은 가족의 범위에 포함되는 겁니다. 직계존속, 예컨대 배우자의 아버지, 장인어른은 가족에 포함이 되고 그 장인어른의 배우자, 장모님도 가족의 범위에 포함되는 겁니다. 이 장모님이 계모일 수, 계모일 수도 있죠. 계모. 계모일 수도 있는 거죠. 계모일 경우라 하더라도 직계 존속의 배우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계모도 가족의 범주에 포함된다. 그리고 형제자매, 형제자매 가족의 범위에 포함되지만 배우자는, 배우자는 말은 안 돼, 없잖아요. 당연히 자녀, 자녀의, 자녀의 같은 경우 직계 비속이죠. 비속의 경우에 그 배우자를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자녀의 경우는 며느리, 사위, 그죠? 사위나 며느리는 당연히 포함이 되죠. 포함이 되고, 어, 그 다음에 형제자매의 처제는 포함이 되고 처제의 배우자, 동서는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형제자매의 배우자, 뭐 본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형수님이 되겠죠. 형수님도 가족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
따라서 소득세법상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서 세대로 판단하고 그 세대의 범위에 배우자 및 배우자 및 법률상 이혼을 하였으나 사실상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실혼도 포함한다. 사실혼도 포함한다. 가족의 범주에 포함하고 세대의 범주에 포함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편 법률상 배우자라 하더라도 주소, 주소와 거소를 달리해서 별거를 하고 있거나 단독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배우자도 있겠죠. 법률상 배우자지만 별거를 하고 있거나 단독 세대를 구성하고 있다 하더라도 세법에서는 동일 세대로 취급한다. 법률상 배우자는 동일 세대로 취급한다. 그럼 세법상의 배우자 취급에 대해서 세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상속세법에는 배우자 공제가 적용이 되죠. 증여세법은 증여재산에 대한 배우자 공제. 상속세법 배우자 공제 기본적으로 배우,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오억이 공제되잖아요. 그리고 증여재산에 대한 배우자 공제 같은 경우도 배우자 경우는 육억까지 증여재산 공제가 되죠. 그리고 소득세법상에서 아까 저희가 살펴보았듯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판단할 때 배우자의 범주에 사실혼도 포함했죠. 사실혼도 포함을 하고 부당해산 부인 시에 특수관계자의 범위에서 배우자 있잖아요. 배우자에도 여기에도 사실혼이 포함되는 겁니다. 사실혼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럼 보시면 상속, 증여세법에서 배우자 공제나 증여재산에 대한 배우자 공제를 할 때는 이때는 법률상의 배우자, 법률상의 배우자에 대해서만 상속세법상 배우자 공제, 증여세법상 증여재산에 대한 배우자 공제를 적용해 주는 겁니다. 반면에 소득세법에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판단 시 그 세대의 세대를 판단할 때에 배우자는 법률상 배우자뿐만 아니라 사실혼인 관계도 배우자의 범주에 포함시키고 부당해산 부인의 경우에 특수관계자의 범위에 배우자의 사실혼도 포함시킨다. 즉 보시면 어때요? 배우자에 대한 혜택, 혜택을 부여할 때는 법률혼만 인정한다. 그렇죠? 법률혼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혼인은, 혼인, 혼인은 안 했으나 자녀를 낳고 살고 있는 경우가 있죠. 실질적으로 혼인을 하지 않았으나 자녀를 낳고서 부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사실혼이잖아요. 사실혼. 이런 경우에 상속이 일어났을 때 배우자 공제를 해주지 않는다? 몇십 년을 같이 부부의 연으로 살았는데 단지 사실혼이라는 이유로 배우자 공제를 해주지 않는다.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죠. 반면에 납세자에게 불이익한 경우, 불이익한 경우에는 사실혼까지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즉 유리한 혜택을 줄 때는 법률혼만 인정해서 범위를 좁게 하고 불이익한 경우는 사실혼까지 포함해서 범위를 확장시키잖아요. 따라서 좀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혼과 관련해서 보면 입증, 위자료, 재산분할 등의 제목이 있는데요. 사례에서 부부가 이혼을 하고 이 이혼이 가장이혼이었다. 가장이혼이었다라고 하면 비과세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과세청에서는 이를 과세로 처분한다. 과세로 처분한다. 사실혼도 세대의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러면 법률상 이혼을 했기 때문에 그 이혼이 가장이혼이라는 것은 누가 입증을 해야 되는 겁니까? 과세청에서 입증해야 되죠. 과세청에서 이러한 사실들을 입증해야 된다. 이렇게 과세 처분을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소명해야 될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도 마찬, 그럴 때는 납세자가, 납세자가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야 된다. 가장이혼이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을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입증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보시면 배우자가 별거해서 살 거잖아요. 이혼을 했으니까. 그래서 주소지를 달리해서 사, 살 경우에 실제로 그 주소지에서 실거주를 했는지를 입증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은 뭐 가스비, 전기요금, 관리비 납부 내역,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을 거고, 가족 행사에 뭐 참여를 하지 않았다든지 기타 등등으로 입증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동원해서 납세자가 입증해야 될 경우라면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이혼이 뭐 합의에 의한 이혼이든 법률상 소송에 따른 이혼이든 이혼이, 이혼이 이루어지면 부동산, 부동산을 이전하는 경우가 생길 텐데요. 부동산을 이전해주는 경우가 생길 텐데, 이 이전의 방식에는, 이전의 방식에는 위자료 형태, 위자료로 주는 형태가 있고요. 재산분할, 재산분할의 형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가 있을 텐데요. 우리가 등기부 등본상에 보면 위자료로, 위자료로 준 경우에는 등기상에 보면 증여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재산분할은 재산분할로 이렇게 등기 원인이 이렇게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때 등기상의 증여로 되어 있지만 위자료 형태로, 대물변제 형태로 위자료를 준 경우에 등기상의 원인은 증여로 됐지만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다. 단 위자료로 넘겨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로 취급하는 겁니다. 양도, 양도로 취급합니다. 따라서 위헌 위자료로 부동산을 이전해 주는 경우에 양도에 해당이 되고 증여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증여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 접수일이 취득일이 되겠습니다.
또 재산분할, 재산분할로 이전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재산분할이라는 거는 보면은 혼인 관계 이후에 부부가 공동으로 재산을 형성한 거를 각자의 몫을 찾아간다, 이런 개념인 거죠. 즉 공유물 분할과 같은 공유물 분할과 같은 성격이다. 내 재산을 내가 찾아오는 거다. 따라서 양도도 해당되지 않고 또한 증여에도 해당되지 않는다. 그리고 당초에 형성시켰을 때 그 당시가 취득일이 된다. 재산분할의 경우는 양도에 해당되지 않고 증여도 해당되지 않으며 당초 취득 시점이 그 부동산 이전에 온 그 당사자 배우자의 취득일이 된다. 당초 취득일이. 관련 법령을 한번 보겠습니다. 소득세법 팔십구 조 비과세 양도소득에서 일 세대로 판단한다고 했죠. 일 세대로 판단하고 위혼 이자료의 경우에 위혼 이자료를 부동산으로 대물 변제토록 한 경우에는 취득일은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이 된다. 이때 위혼 이자료로 부동산 이전해 주는 경우에는 양도에는 해당이 되고 증여는 등기상에 증여로 표기되더라도 증여는 아니다. 그 다음에 재산분할, 재산분할을 원인으로 소유권 등기를 한 경우에는 재산분할을 부분에 대해서는 전 배우자가 당초 취득이죠. 전 배우자가 취득한 때를 취득시기로 보아야 한다. 당초 취득일이 취득시기가 된다. 부동산으로 대물 변제한 때는 부동산으로, 즉 위자료를 위자료를 지급하기로 하고 위자료 지급에 가름해서 부동산으로 대물 변제한 때는 그 자산을 양도한 것으로 본다. 양도로 보고 증여로는 보지 않는다. 증여는 아니다. 부부 각자의 부동산을 상대방이 서로 이전한 경우 협의 이혼 시에 협의 이혼 시에 재산 분할은 그 법적, 성적 범위 등에 비추어 볼 때 실질적으로 공유물 분할에 해당하는 것이다. 따라서 그와 같은 부동산 이전이 유상 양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양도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증여도 해당되지 않는다. 또한 공유물 분할이기 때문에 본인의 재산을 각자의 지분대로 나눠 갖는 거기 때문에 취득세 또한 취득세 또한 경감돼서 경감된다. 다음 법률상 이혼이 성립한 경우에 가장이혼 여부, 가장이혼 여부. 그 이혼이 다른 목적이 있다 하더라도 이혼이 가정이혼으로서 무효가 되려면 누구나 납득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사정이 인정돼야 된다. 즉 가장이혼으로서 무효가 되려면 그게 가장이혼이다 라는 게 확실하게 입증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재산분할은 재산의 무상이전으로 볼 수 없으므로 기, 그 이혼이 가장이혼으로서 무효가 아닌 이상 원칙적으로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관련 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례자의 경우에 저희에게 상담한 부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혼을 통해서 이혼을 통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는 있겠죠. 비과세는, 비과세는 받을 수 있지만 이 부분이 가장이혼이다 했을 때는 세금이 추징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가장이혼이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들이 알고서 이걸 확실하게 해서 주소, 주거소도 분리하고 실제 그곳에서 거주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비용 측면도 공동경비, 가족, 가정에서 우리가 공동경비로 지출해야 될 비용들이 있잖아요. 그런 공동경비를 별개로, 별개로 지출하고 이렇게 가장이혼으로 볼만한, 볼만한 부분들을 제거하는 거죠. 제거했을 때, 그랬을 때 비과세로는 비과세를 받을 수는 있겠죠. 이 입증, 입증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청이 입증을 해야 될 거고, 그게 충분히 납득 가능해야 될 텐데 그게 쉽지 않은 부분이겠죠. 이렇듯 이렇게 이혼을 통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세금을 어떻게 한 겁니까? 이게 탈, 탈세? 탈루? 탈루한 거죠. 탈루. 그죠? 이런 부분이 있고 약간 도덕적으로 좀 도덕적으로 바람직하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혼에 대해서 세법상 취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